샐러드, 사과 튀김까지 정말 푸짐하게 한상 차려서 식사를 시작했죠. 음식을 먹던 동서가 감탄사를 자아내더군요. 음, 이거 진짜 맛있다. 사과를 튀겨서 먹는 거 진짜 매력적이고 맛있어요. 아이고, 우리 둘째 며느리가 입에 맞는 모양이네. 그래, 맛있게 많이 먹어라. 어머님도 좀 드세요. 여보, 당신도 사과 좀 먹어봐. 어, 그럴게. 여보, 사과는 껍질째로 먹는 게 좋다니까 바로 먹어봐. 아, 당신 먹는 것만 봐도 배가 부르다. 동서는 사과 요리를 실컷 먹었고 다른 식구들도 사과를 배가 터지도록 먹었습니다. 그런데 잠시 후 시동생과 시부모님이 숨을 헐떡거리더니 뒤로 쓰러지셨답니다. 사과를 토해내더니 개거품을 물고 발작 증세를 일으켰어요. 저와 남편은 너무 놀라서 일일구에 급하게 신고를 했습니다. 그 사이 동서를 돌아봤더니 태연하게 구경만 하고 있더군요. 동서, 동서는 괜찮아? 속이 안 좋거나 그런 거 없어? 네, 저는 괜찮아요. 세 사람이 왜 탈이 났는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구급차가 오는 중이니 침착하게 기다리는 게 좋겠어요, 형님. 동서, 지금 일어난 일에 대해 뭘 아는 거지? 그래서 차분하게 구경하고 있는 거 아니야? 형님, 무슨 말씀이세요? 저도 지금 엄청 놀랐다고요. 괜한 말씀 마시고 흥분 가라앉히시고 구급차가 올 때까지 기다리세요. 동서가 수상하긴 했지만 일단 발작을 일으킨 세 사람에게 심폐소생술을 해서 겨우 호흡을 뚫었습니다. 이윽고 도착한 구급차에 식구들을 태우고 병원으로 따라갔답니다. 세 사람은 위세척을 하고 중환자실에서 며칠 동안 고생하더니 깨어나더군요. 의사 선생님은 농약 성분이 검출됐다며 사과에 묻은 농약이 문제라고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제 생각은 달랐어요. 지난번 농약을 산 시모자가 떠올랐고 동서가 매우 안심하던 모습까지 떠올랐답니다. 몸을 회복한 시부모님과 시동생은 일반 병실로 옮겨졌습니다. 그래서 세 사람에게 농약에 대해 물었습니다. 어머님, 서방님, 얼마 전 농약 구매하셨죠? 혹시 그 농약을 어디에 사용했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뭐? 농약? 아, 그건 텃밭 채소에 뿌리거나 사과 농장에서 사용했지. 그 정도의 농약이 묻어있는 걸 드셨다고 이렇게 드시진 않잖아요. 그건 세 사람이 더 잘 알 거 아니에요.
제가 추리해보자면 세 사람이 동서를 해치려고 사과에 농약을 묻혔고 바꿔치기를 당해 그걸 드시고 이렇게 되신 것 같습니다. 제 말 맞죠? 얘가 무슨 소리라는 거야? 너 요즘 자꾸 탐정놀이하는 것 같은데 헛소리 좀 하지 말아라. 안 그래도 몸이 아파 죽겠는데 왜 우리 속을 뒤집는 헛소리까지 하는 거냐? 아, 귀찮게 하지 말고 나가라. 아니라는 말씀이세요? 어머님, 아버님, 서방님, 무슨 일인지 확실히 알려주시면 제가 경찰에 신고하도록 할게요. 네? 아이, 글쎄 아니래도 말도 안 되는 소리 말고 그냥 좀 나가라. 아, 우리 후유증이 심해서 앞으로 무슨 병이 생길지 모른다고 하더라. 아픈 사람 붙잡고 괴롭히는 것 좀 그만하고 나가라고. 결국 아무것도 얻지 못하고 병실에서 나오려고 하는데 동서가 들어오더군요. 여보, 깨어났구나. 어머님, 아버님도 많이 좋아지셨네요. 그럼 제가 전할 말을 해도 되겠죠? 동서는 가방에서 큰 봉투 하나를 꺼내서 시동생에게 전해주더군요. 이혼소장이야. 당신 그동안 바람 피워온 거 사진이랑 영상 확보했어. 뒤에서 이런 짓을 할진 몰랐네. 아무튼 이혼당할 짓 했으니 위자료 제대로 줘야 할 거야. 내가 시부모님께 드린 돈이나 당신한테 해준 돈까지 다 갚아야 할 거야. 여, 여보, 내가 바람 피우는 걸 알고 있었어? 그럼 내가 바본 줄 알았어? 당신이랑 어머님 아버님이 나한테 살충제랑 농약을 먹이려고 했잖아. 처음엔 형님이 당신 밥그릇이랑 내 밥그릇을 바꿔치기 해주셔서 무사히 넘어갔지. 그때도 알곤 있었지만 형님이 대신 그런 행동을 해주셔서 고맙더라. 형님, 고마웠어요. 동서, 그게 무슨 말이야? 그럼 내가 했던 말이 모두 사실이었다는 거지? 농약 묻은 사과를 먹이려는 걸 자네가 바꿔치기 한 거였지? 네, 맞아요. 이 인간들이 위자료 안 드리고 저랑 사별하려고 머리를 굴렸더라고요. 세상에, 아니, 그런 짓을 저지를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는데 제가 고용한 흥신소장이 죄다 밝혀줬어요. 아, 물론 형님도 밝혀주고 저에게 도움을 주려고 하셨죠. 그럼 그때 증거를 가지고 이혼도 하고 식구들에게 벌을 줬으면 됐잖아. 왜 사과를 바꿔치기 해서 사람들을 이렇게 만든 거야? 뭐 그거야. 지들이 한 짓을 그대로 받게 해주고 싶어서죠. 지들이 꾸민 짓이니까 지들이 당해야 하는 게 좋지 않겠어요? 그, 그럼 일부러 그랬다는 거네?
아, 아, 이거 참 놀라운 일이네. 끔찍하다 못해 기괴한 일이야. 동서 여동생이랑 바람난 서방님도 엽기적이야. 형님, 저 여동생 없어요. 그땐 괜히 둘러대려고 거짓말한 거예요. 형님이 중간에 나서면 제가 계획한 복수가 빠그라지니까. 아무렇지 않은 척 연기하고 넘긴 거라고요. 아시겠어요? 저는 동서의 설명을 듣고 나자 소름이 끼쳤습니다. 시댁 식구들도 무섭고 동서의 복수심도 너무 무서웠어요. 동서가 내민 이혼소장에 시부모님과 시동생은 힘들게 침대에서 내려오더니 무릎을 꿇더군요. 시동생은 두 손을 싹싹 빌며 용서를 빌었습니다. 여보, 미안해. 내가, 아니, 그 엄마가 당신보다 부자인 여자가 내 사진을 보고 마음에 들어한다고 해서 한번 만나봤어. 근데 그 여자가 날 엄청나게 좋아하더라고. 당신하고 이혼하고 오면 받아주겠다더라. 그래서 이혼하려고 마음 먹었는데 엄마 아버지가 당신에게 받은 것이 많으니 위자료를 해주려면 막대한 돈이 들어간다고 해서 사별하기로 계획을 짰던 거야. 나도 알아. 그러니까 내가 멀쩡하게 서 있고 당신들이 병원에 입원해서 시름시름 앓고 있지. 여보, 내가 미안해. 하지 말아야 할 짓을 해서 이 모양이 된 것 같아. 나 죽을 고비를 넘기니까 누가 진짜 내 사람인지 깨달았어. 바로 당신이야. 당신이 내 운명의 짝이고 평생 함께 살아야 할 사람이라는 걸 다시금 깨달았다고. 나와 부모님이 한 짓 용서하기 어렵겠지만 날 한 번만 봐주면 안 될까? 봐주긴 뭘 봐줘. 이혼하면 끝인데. 난 경찰에 신고도 안 할 거야. 니들이 처먹은 사과를 바꿔치기 한 게 나니까 뭐 신고해봤자 당신들도 피보고 나도 무사하진 않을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살충제 사건이나 농약 사건은 묻어두자고. 당신한텐 돈 많은 여자가 있으니까 나랑 이혼해서 잘해봐. 그렇지. 날 용서하기 쉽지 않겠지. 알겠어. 당신 뜻대로 하자. 이혼하자. 동서가 신고하지 않겠다고 하자 시부모님은 안심을 하더군요. 아유, 난 또 신고한다고 하는 줄 알고 쫄고 있었네. 그래, 둘째야. 내 아들하고 이혼하고 끝내라. 아이고, 어머님. 저 하나 보내려다가 꼴이 이게 뭡니까? 세 사람 모두 골로 갈 뻔했잖아요. 네가 다 알고 역으로 복수를 했다고 하니 뭐라 할 말이 없다. 아무튼 다 무사하니까 끝내자고. 내 아들한테 이혼 소송하든 뭘 하든 끝내. 그리고 각자 알아서 살자고.
네, 어머님. 그럼 이혼소장 두고 갈게요. 위자료가 꽤 많으니까 돈 걱정 되시겠네요. 돈 걱정? 야, 우리 새며느리 될 애한테 해달라고 하면 돼. 걔가 어떤 집안 딸인 줄 알아? 네, 알아요. 제가 그 정도도 알아보지 않았을까 봐요. 제가 직접 찾아가서 세 사람이 저에게 한 짓 모두 까발렸어요. 그러니까 바로 연락 끊어버리겠다고 하던걸요. 뭐? 네가 다 까발렸다고? 광철아, 빨리 네 애인한테 연락해봐라. 어서! 어, 어, 알았어. 해볼게. 아, 어제까진 날 걱정해줬으니까 아마 마음이 변하진 않았을 거야. 저는 이 상황에서 할 수 있는 게 구경밖에 없어서 조용히 네 사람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이윽고 시동생이 상간녀에게 전화를 걸었는데 통화가 연결됐더군요. 스피커폰으로 통화하길래 대화를 다 들을 수 있었습니다. 자기야, 나 병원인데 혹시 내 마누라 만난 적 있어? 이상한 소리 들었다면 그거 다 거짓말이니까 믿으면 안 돼? 아, 광철 씨구나. 자기 마누라 만났어. 나한테 와서 살충제 사건이랑 이번에 농약 사건을 알려주더라. 증거 영상이랑 사진까지 다 봤어. 광철 씨 당신 엄청 무서운 사람이더라. 마누라랑 이혼하라고 했더니 위자료 아까워서 사별하려고 수를 썼다고? 이야, 나중에 나랑 결혼해서도 그런 짓 할까봐 무서워서 만날 수가 있겠어? 자기야, 우린 여기까지야. 앞으로 연락하지 마. 자기야, 안 돼. 내 말 좀 들어봐. 내 아내에게 벌인 짓은 다 우리 부모님이 계획한 일이야. 난 반대했는데 두 분이 마음대로 계획을 세웠던 거야. 자기야, 내가 부모님과 연을 끊을 테니까 날 버리지 마. 시동생이 부모님과 연을 끊겠다고 하자 시부모님 표정이 일그러졌습니다. 아무튼 상간녀에게 애원해봤지만 소용없는 일이었어요. 다시는 연락하지 말라는 그녀의 마지막 말이 끝나자 전화가 끊어졌답니다. 그러자 시댁 식구들은 태세 전환이 카멜레온이 피부색을 바꾸는 것만큼이나 아주 빨랐습니다. 시어머니가 먼저 꿇어앉은 자세에서 두 손을 높이 들고 동서에게 빌었습니다. 둘째야, 우리가 죽을 죄를 지었다. 아, 근데 벌은 우리가 다 받았잖니. 농약 먹고 돼질 뻔한 거 너도 봤잖아. 그럼 된 거 아니야? 넌 무사하잖아. 그러니 우리 아들이랑 헤어질 생각 말고 계속 한 식구로 살아가자. 사람이 살다 보면 별의별 일이 다 있는 거 아니겠어?
세아가, 이 시애비가 면목이 없다. 아이, 더 큰 부잣집 딸이랑 연을 맺고 싶어서 어리석은 짓을 했어. 우리가 하는 짓이 잘못된 걸 알지만 멈출 수가 없었다. 세아가, 우리 벌 받은 거 보이잖니? 나중에 어떤 후유증이 생길지도 모른다고 하더구나. 이렇게 네 복수가 성공했으니 우리한테 기회를 다시 한 번만 주렴. 이 노인네가 이렇게 빌 테니 용서해 다오. 여보, 나 이광철 맹세할게. 다신 당신에게 어리석은 짓을 하지 않을 테니 한 번만 용서해줘. 우리 부모님은 버려도 좋아. 나만 생각하고 선택해줘. 여보, 난 절대 당신을 해치고 싶지 않았어. 이 부모라는 두 년놈이 날 가스라이팅해서 당신에게 나쁜 짓을 하려고 했던 거야. 그러자 동서가 깔깔거리며 박장대소를 하더군요. 배를 잡고 한참 동안 웃는데 시댁 식구들은 거의 울음을 터뜨릴 표정이었습니다. <laughs> 세 사람 말 아주 잘 들었어요. 나보다 더한 부잣집 상간녀한테 버림당하니까 다시 유턴해서 나한테 빌붙으려는 모양인데 절대 받아줄 일 없어. 내가 경찰에 신고는 못하지만 위자료 하나만큼은 제대로 뜯어내서 니들 집안 몰락시킬 수 있지. 그럼 그렇게 돈 좋아하던 당신들 인생에 찾아온 나락 제대로 즐겨봐. 여보, 안 돼! 그냥 가지 마! 제발 나라도 받아줘! 부탁이야! 시동생이 무릎으로 바닥을 쓸고 기어가더니 동서의 다리를 붙잡더군요. 그러자 동서는 목발 하나를 잡아 시동생 머리통을 날려버렸습니다. 그래도 정신 못 차린 시동생과 시부모는 어떻게든 동서를 잡으려고 병실 문을 막으며 사정했습니다. 동서는 이때다 싶었는지 깔깔 웃으며 목발로 세 사람의 머리통을 갈기고 발로 짓밟아줬어요. 흠씬 두들겨 패주더니 더 크게 웃더라고요. 그 순간 누가 사이코고 누가 정상인지 구분되지 않았습니다. 정말 기괴한 장면이었죠. 저는 구석에 얼어붙어서 지켜만 보고 있었답니다. 한참을 얻어맞은 시댁 식구들은 바닥을 대굴대굴 구르며 앓는 소리를 냈고 더는 동서를 잡지 못했습니다. 이윽고 동서가 저를 보더니 인사를 하더군요. 형님, 유일하게 이 집안에서 정상이어서 다행이었고 고마웠어요. 이 인간들 조심하시고 아주버님과 행복하게 사세요. 나중에 출산하면 연락하세요. 제가 큰 선물 보내드릴게요. 그럼 그만 가볼게요, 형님.
도, 동서, 아, 내가 뭐라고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네. 그래, 잘 가고 다신 이런 일 없길 바래. 네, 저도 그러길 바래요. 형님도 괜히 이 인간들한테 당하지 말고 건강하게 잘 사세요. 그럼 진짜 갑니다. 동서는 그렇게 마지막 인사를 하고 병실에서 벗어났습니다. 시부모님과 시동생은 화풀이 상대로 저를 지목하더군요. 동서를 왜 잡지 않았냐부터 해서 왜 자기들이 나쁜 짓을 할 때 말려주지 않았냐고 미친 소리를 했답니다. 야, 큰애, 넌 처음부터 알고 있었잖아. 내가 밥그릇에 살충제 넣은 거 다 알고 있었으면서 왜 말리지 않은 거야? 그때 내가 물었었잖아요. 동서에게 왜 그런 짓 하려고 했냐고 물었더니 모르쇠로 일관했잖아요. 아무리 그래도 네가 끝까지 날 막았어야지. 그리고 농약 사는 걸 알았으면 중간에 나서서 말리든가 했어야지. 이게 다 따지고 보면 니년 탓이야. 맞아요, 형수. 형수가 중간에서 말렸어야죠. 그리고 내 애인이랑 아내가 만나는 걸 막았어야죠. 그랬다면 무사히 이혼하고 재혼까지 했을 거 아닙니까? 나 참 기가 막혀서. 다들 제정신이세요? 이젠 하다하다 내 탓으로 돌리는 겁니까? 다들 상식이 없는 데다 정신병자의 사이코패스 같아요. 뭐야, 이년아? 저건 내 며느리로 들어올 때부터 마음에 안 들더니 끝까지 미운 소리만 하고 넘어졌네. 여보, 광철아, 이 모든 문제는 전현 때문이야. 오늘 전현 조져버리고 피해 보상 청구하자. 세 사람은 이혼 위자료로 어마어마한 돈을 뜯길 위기에 처하자 모든 탓을 저에게 돌리며 달려들었습니다. 저 혼자 세 사람을 상대했는데 시동생 하나는 패대기 쳤으나 시부모가 달려들어 머리채를 뜯고 귀싸대기를 날리는 바람에 눈을 제대로 뜨지 못하고 얻어터졌습니다. 앞뒤로 들러붙어 공격을 쉼없이 해서 저의 온 몸이 만신창이가 됐습니다. 그런데 그때 병실 문이 열리며 제 남편이 들어왔어요. 제가 얻어터지고 있는 걸 본 남편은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손에 들고 있던 홍삼 박스로 시부모의 머리를 날렸습니다. 시동생도 발로 차서 자빠뜨렸고요. 세 사람은 동서에 이어 이 차로 남편에게 돼지게 얻어터졌답니다. 그이는 이 상황이 어떻게 벌어진 건지 물었고 저는 울먹이며 처음부터 끝까지 다 말해줬어요. 농약을 묻힌 사과를 동서에게 줬다가 바꿔치기 당해 그걸 먹고 병원에 실려왔다는 이야기를 듣고 남편은 헛웃음을 짓더군요.
엄마, 아버지, 광철아! 그렇게 돈이 좋아서 사람을 골로 보내려고 했어? 그런데 결국 인과응보로 본인들이 농약을 처먹고 이 꼴이 됐고 재수씨 잃고 상간녀까지 잃었다 해서 내 아내를 탓하는 거야? 진짜 구제불능이다. 이런 사람들이 내 가족이라니. 부모님이나 동생놈이나 진짜 최악이야! 재수씨가 그랬던 것처럼 우리도 당신들이랑 오늘부로 연 끊겠어요. 뭐야 이놈아? 너 애미 앞에서 철연을 끊겠다고? 이거 봐라. 내가 네 마누라를 괜히 싫어한 게 아니야. 저게 들어와서 우리 가정을 파탄내고 있잖아. 가정엔 자고로 여자가 잘 들어와야 한단 말이야. 큰아들, 너 그년이랑 헤어져라. 엄마가 다른 부잣집 딸 이혼녀로 알아볼 테니까 재혼해라. 아이씨, 그놈의 부잣집 딸 소리 좀 그만하세요! 이 엽기적이고 기괴한 당신들이랑은 다신 얼굴도 보지 않을 겁니다. 다신 우리 부부 찾지 말아요! 그이는 제 손을 잡고 병실에서 뛰쳐나왔습니다. 남편은 저를 차에 태우고 미안하다는 말만 백 번을 하더라고요. 여보, 너무 미안해. 정말 미안해. 나도 저런 인간들이 내 가족이라는 게 너무너무 부끄럽고 수치스러워. 다시는 당신에게 피해가는 일 없게끔 연을 끊고 살 테니까 앞으로는 걱정하지 마. 당신이 사과할 필요는 없어. 그래도 시댁 식구들하고는 얼굴 보고 살면 안 될 것 같아. 그러다 나나 당신이나 크게 망가질 것 같으니까. 아, 여보, 나 배가 좀 아프네. 병원으로 가줄래? 뭐? 뱃속에 아이가 잘못되기라도 한 거야? 그 인간들이 당신 때려서 그런 거지. 이런 나쁜 인간들. 알았어, 당장 병원으로 달려갈게. 조금만 참아. 저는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았는데 아주 다행히도 태아는 무사했답니다. 그래도 놀란 가슴이 진정되지 않아 며칠 병원에서 누워 지냈어요. 남편은 그 사이 집을 이사하고 왔답니다. 호적 등본에 비공개 처리를 해서 시댁 식구들이 찾아낼 수 없다고 말하더군요. 여보, 이제 집 이사했으니까 직장도 옮기자. 그 인간들이 다신 찾지 못하도록 하자고. 하, 그래, 그래야겠지. 다른 지역에 가도 관제센터는 있을 테니까. 당신은 이직할 회사는 있어? 난 어차피 밖에서 일하잖아. 그리고 식구들이 찾아오면 흠씬 패주면 되니까 내 걱정은 하지 마.
근데 당신은 안전이 최우선이니까 일하는 곳을 바꾸는 게 좋을 것 같아. 아니면 아이 낳고 전업주부 하는 방향으로 생각해도 되고. 전업주부? 아니야. 애기 낳아도 충분히 회사 다닐 수 있어. 다들 그러고 살잖아. 어쨌든 제안은 고마워. 그리고 혼자 이사하고 오느라 수고 많았어. 그렇게 시댁 식구들을 피해 새로운 집으로 들어가 살게 됐고 이듬해 건강한 아들을 출산했습니다. 얼마나 사랑스럽던지 그동안 제가 겪은 많고 많은 일들이 아예 떠오르지도 않더라고요. 하루 종일 아이의 얼굴만 봤고 꿈도 꿔도 아들 꿈만 꿨답니다. 저와 남편은 맞벌이를 하며 아이를 어린이집에 맡기고 일을 다녔는데 그이가 시간 조절을 잘해서 일찍 아들을 찾아와서 먼저 집에 가 씻기고 먹이고 재우는 날이 많았습니다. 물론 저도 일하는 시간을 줄여서 아들과 남편과 보내는 시간을 많이 늘렸죠. 그러던 어느 날 집으로 우편물 하나가 왔습니다. 봉투를 뜯어보니 이혼한 동서가 새 시집을 간다고 청첩장을 보냈더라고요. 여기에 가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하다가 결국 찾아가서 축하해 주기로 했습니다. 제 상황도 알려주고 시댁 식구들이 어떻게 사는지 알려줄 겸 해서 신부 대기실로 들어갔어요. 형님, 오랜만이에요. 그동안 잘 지냈어요? 어, 동서, 축하해. 좋은 남자 만난 거지? 네, 저 총각이랑 결혼해요. 운도 좋죠. 근데 시댁 식구들은 어떻게 하고 지내요? 우리 부부도 시댁과 연 끊었어. 동서 일 터지고 나서 말이야. 그리고 얼마 전에 소식 전해 듣긴 했어. 시골 친척이 남편한테 연락을 줬는데 그때 농약 사과 먹고 몸이 많이 상했다나 봐. 서방님은 지금 앞을 못 본대. 시력은 안 좋아지다가 아예 앞이 안 보인다고 하더라고. 그리고 어머님은 뇌졸중으로 쓰러져서 요양원에 가셨다고 들었고 아버님도 사지마비가 와서 어머님이랑 같은 요양원에서 오늘 내일 하면서 살고 있나 봐. 이야, 벌 제대로 받았네요. 그래도 지들이 벌인 짓이니 어쩌겠어요. 그래도 동서, 난 아직 동서가 무서워. 다 알고 바꿔치기 해서 세 사람을 그렇게 만든 거 말이야. 그냥 신고했으면 낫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든다고. 아니요. 이에는 이, 눈에는 눈이죠. 그리고 법으로 처벌받아봐야 미수로 그쳤기 때문에 별일 없이 잘 살았을 거예요.
형님, 저 그렇게 무서운 여자 아니에요. 그들이 절 그렇게 만든 거라고요. 그래, 알겠어. 뭐 다 지나간 일이고 동서가 새로운 행복 찾았으니 다행이지. 앞으로는 자네를 무섭게 생각하지 않을게. 결혼 축하해. 아, 형님 아들 낳았죠? 제가 선물로 유모차랑 장난감 좀 보내드릴게요. 아유, 안 그래도 되는데. 형님이 밥그릇 바꿔치기 해서 제가 무탈한 거 잊으셨어요? 저 그때 골로 갈 뻔했다고요. 제가 도울 일 있으면 언제든 말씀만 하세요. 그렇게 동서와는 계속 인연을 맺고 지내고 있습니다. 시댁 식구들은 시골에서 온몸이 썩어서 개고생하는 사연으로 끝나게 됐네요. 이 세상에 무서운 사람도 있지만 제 동서처럼 한 수 위인 사람들도 있는 법이죠.